아, 이 카메라가 돌아가는데도 그렇네. 카메라 돌아가는다, 이거. 돌아가는데도 쓰레기를 버리서 하니까, 씨. 이 골목은 왜 그러지? 쓰레기를 치워도 바람도 없고, 씨. 딱 일주일만 지나면 쓰레기 이리 쌓이네. 일주일만 되면 쓰레기 쌓여. 진짜 이건 너무 심하다, 심해. 심해도 아주 심하다. 봉지를 안 사는 건지 100% 안 사지, 안 사. 기가 안 찬다, 기가 안 차. 이해할 수가 없네, 이해할 수가 없어. 아이씨.